재판하는 제목이 뭐냐면 광화문에서 예배 드릴 때 헌금했다고 모금법 위반으로 저를 고발해가지고, 아니 고발을 하려면 조나단을 고발을 해야지 왜 나를 고발하냐 말이야. 어떻게 하든지 저를 묶어버리려고 별 수작을 다 떨고, 내일은 또 오후 두 시 반에 에, 자유일보를 찍었다고, 자유일보를 발행했다고 또 내가 내일 재판을 두 시 반에 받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절대로 물러설 수 없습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북한에 넘길 수 있어 없어요? 있어요? 아니, 좌파들, 개딸들, 주사파들 잘 들으세요. 아니 정말 여러분들이 진실로 이재명을 그렇게 추종을 한다면 그냥 북한으로 당신들이 가면 될 거 아니야. 지금 오늘은 어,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의 정당성을 확증하기 위하여 헌법학자들이 몽땅 모여서 롯데호텔에서 포럼을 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잠시 여러분 영상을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지금 롯데호텔에서 오늘 정말로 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유명한 헌법학자들이 다 모였습니다. 뭐라고 결의를 했는지 앞에 부분만 살짝 한번 틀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십시오. 자, 제목은 계엄 선포는 내란인가? 이 제목으로,
적고 있는 책은 하나도 없습니다. 삼권 분립이 뭔가, 즉 권력 분립이 뭔가, 견제와 균형의 원리에 있다라고 다 쓰고 있습니다. 견제와 균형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권력이 서로 견제할 수는 있어요. 다른 권력이 오버하려고 그러면 견제할 수는 있습니다.
자, 그만하시고 오늘 이 헌법학회에서 주관한 최고의 헌법학자들이 거기서 토론하는 주제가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뭐냐? 계엄령은 합법이냐 불법이냐? 거기 있는 모든 학자들이 계엄령은 대통령에게 주어진 합법이라고 선언했습니다.
헌법학자들이 그렇게 말을 한다면 이재명 야 이 개자식아, 아니 미안해요, 목사가 또 욕을 해서 들어야 될 거 아니야, 들어야 될 거 아니야. 어? 두 번째는 뭐냐, 공수처가 공수처가 체포영장을 때릴 수 있냐 없냐. 모든 헌법학자들이 말하기를 공수처는 대통령에 대한 수사권도 없다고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공수처장, 당신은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가 되면 깜빵 갈 준비하고 있으라고. 뿐 아니야, 사십 명 되는 공수처에 속한 사람들 무조건 깜빵에 다 집어쳐놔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경찰들, 세 번째 주제는 뭐냐, 경찰들, 이건 정연미 교수가 발표를 했는데 정연미 교수는 독일에서 박사학위를 받으신 분이에요. 그리고 이화여대 바로 로스쿨 원장을 하셨고, 내가 가만히 내가 보, 들어보니까 뭐냐, 이거는 형법적으로도 이것은 완전히 뭐라 그러냐면 사기라는 거예요. 사기, 사기. 경찰들은 절대로 대통령을 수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없다? 그리고 가장 웃기는 것은 뭐냐면 지금 국가에서 가장 높은 분이 윤석열 대통령 맞죠? 우리가 선거에서 뽑아서 나라를 오 년 동안 책임져 달라고 뽑은 것입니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가 자기 자리를 자기 자리를 무너뜨리려고 계엄령을 할 필요가 있어요? 아니 말이 안 되잖아, 말이. 아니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을 내란을 일으킬 필요가 있어요? 내란은 주로 보면 제일 권력자, 대통령이면 대통령, 수상이면 수상을 무너뜨리기 위하여 군대면 군대, 경찰이면 경찰, 외부 세력이 일으키는 것을 내란이라고 한 겁니다. 그런데 이놈들이 저 이재명이 한 놈이 그런 짓을 하는 거야. 거꾸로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이라고 말을 하는 거야. 말이 돼요, 안 돼요? 아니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가 최고의 높은 자리에 있는데 내란을 일으킬 필요가 있어요?
자기가 자기를 무너뜨릴 필요가 있냐 이 말이야. 이해되십니까? 그러므로 반드시 우리는 이기게 돼 있어요. 오늘 특별히 헌법학회에서 학술대회를 한 그 자체가 이거는요 정말로 큰 권위를 갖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오늘 헌법학회에서 학술회를, 학술대회를 한 그것을 근거로 하여 이재명을 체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이재명이 계속하여 악법을 계속 생산해내는데 이것은 바로 부정선거 때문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저 중앙선관위 당신들 깜빵 갈 준비하고 있으라고. 왜? 이렇게 우리가 공격하고 욕을 하고 그리고 언론에서 그렇게 말을 해도 아니 자기들이 증명하기 위해서 중앙선관위에 있는 서버를 공개를 해야 돼, 안 해야 돼요? 거기는 국가 기밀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어요. 거기는요 선거 데이터, 선거한 결과만 거기에 다 입력되어 있다고. 그러면 부정선거를 안 했으면 서버를 국민들 앞에 공개해놓고 누구든지 와서 이 서버를 한번 점검해봐라. 우리는 부정선거 할 수 없다. 이렇게 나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왜 서버를 지금도 감춰놓고 왜 공개 안 하냐 이거야. 이거는 뭐냐? 완전히 지금 이번에 선거한 사월 십일 선거는 완전히 사기 선거란 증명입니다. 증명. 중앙선관위 당신들 서버를 빨리 공개를 해. 공개 안 하면 당신들이 가짜 선거를 하여 야당에다가 백구십이 석을 만들어준 그 주범들이 바로 당신들이야말 당신들. 만약에 억울하다면 서버부터 내놔. 서버 내놓으면 전문가들이 가서 좋아, 좌파도 우파도 똑같이 가가지고 최고의 전문가들이 가서 서버 내용을 포렌식을 딱 해보면 거기서 나는 내 짐작이요, 통밥인데 이번에 백구십이 석 한 야당들 중에 백 명은 가짜로 된 놈입니다. 가짜로 된 놈. 그러면 여러분 들어보세요. 가짜로 된 놈들이 세상에 윤석열을 탄핵하면 돼요, 안 돼요? 아니, 지들이 국회의원을 사 년 헤쳐먹을, 헤쳐먹기 위해서도 기본적인 것은 협조를 하면 그러면 사 년 후에 어, 그냥 지나갈 텐데 말이야. 아니, 이놈들이요 계속 말이야 이재명 한 놈의 지시를 받고 계속 오늘도 또 무슨 뭐 카카오톡을 뭐 그걸 검열하는 법을 만든다 했다. 야, 이 개자식들아.
여러분, 카카오톡 그거 검열하면 돼야 안 돼? 이걸 누가 자유민주주의라고 하겠어요? 자유민주주의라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계엄령을 선포하지 않으면 안 됐다는 말이야. 안 됐단 말이야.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함으로 대한민국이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지금 저는 며칠 전에 외신 기자회견을 했는데 거기에 뭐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다 왔어요. 그리고 또 뭐 비비씨, 다음에 불란서의 르몽드지 전체 다 왔습니다. 전부 질문을 나한테 대고 하는 거야. 그래서 한국에서 일어난 상황을 샅샅이 설명을 다 했고, 그리고 또 내일도 또 어떤 외신 기자가 저한테 또 기자회견하러 온대요. 얼마든지 오라는 거야. 얼마든지 와. 왜 한국에서 이런 사태가 일어난지 내가 자세히 설명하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살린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계엄령을 만약에 선포 안 했으면 지도새도 모르게 윤석열 대통령께서 제이의 국민 담화를 말씀하실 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뭐라고 했냐? 나도 대통령 오 년 동안 편안히 해먹고 조용히 물러나려면 저 이재명하고 협력해서 좌파하고 협력해가지고 적당히 하면 자기도 편안하게 대통령 할 수 있었는데, 그러나 나라가 북한으로 넘어가는 경지에서는 그럴 수가 없다고 제이 국민담화에서 선포를 한 것입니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해야 돼, 안 해야 돼? 다시 내가 반복할게요. 나도 이재명하고 같이 협력해서 이런들 어들이 저런들 어들이 같이 협력을 하면 대통령 오 년 동안 편안히 할 수 있었고, 그리고 이재명을 대통령 만들어주면 그걸로 끝인데, 그러나 대한민국이 북한으로 넘어가는 이런 상황에서는 대통령으로서는 절대 그럴 수가 없어서 계엄령을 선포했다고 제이 국민 담화에 자세히 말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잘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야, 진눈깨비가 오는데도 음, 자, 나중에 나중에 들어주시고, 자, 하여튼 간에 일단은 윤석열 대통령보다 더 위대한 사람이 누구냐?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에요, 여러분들. 이야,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셔. 저는 광화문 국민혁명 의장으로서 벌써 열두 가지에 우리는 선포를 했고, 이제 이번 토요일 날 우리가 천만 명이 다시 한번 광화문에 모인 상태에서 이제는 선포가 아니라 실행을 하려고 합니다. 첫째, 중앙선관위를 십만 명을 보내서 불법이 아니요, 집회 허가 신고를 내고 중앙선관위 서버 내놓을 때까지 우리는 투쟁하려고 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두 번째는 공수처, 공수처에 십만 명을 보내가지고 집회 정식, 우리는 불법 안 해요. 집회 허가 신청을 내서 공수처를 완전히 우리는 완전히 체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국회의원 백구십이 명 야당 중에 백 명은 가짜로 된 거예요. 백 명은. 그 백 명을 반드시 이제 여기 집회가 끝나면 신혜식 대표님이 가서 아마 백 명을 다 체포해서 데려올 것입니다.
체포하겠습니다.
봐요! 한다 그러잖아. 이래야 나라가 바로 서는 거야, 이래야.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바로 헌법재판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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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헌법재판소가 이재명하고 짜고 전화 주고받고 하는 거 탄원한 거 아시죠? 아시죠? 아니, 지들이 뭐라고 윤석열을 탄핵했냐면은 내란 수괴죄로 <laughs> 내란 수괴라고 해서 내란 수괴. 그런데 헌법재판소에 걔들하고 짜고 내란 말을, 내란 수괴라는 말을 빼버렸어. 왜 빼버렸냐? 뺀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그걸 넣었다가는 재판이 길어지고 일 년도 더 가니까 이재명은 깜빵 가게 돼 있거든. 이재명은요, 이제 이심 시작이 됐어요. 이심 재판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심은 삼 개월 안에 끝나야 돼요. 그리고 또 대법원은 삼 개월 안에 끝나야 돼요. 육 개월이면 이재명은 깜빵으로 쳐넣어야 되는 겁니다. 그건 우리가 할 필요도 없어요. 자동적으로 그렇게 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이게 헌법재판소에 재판을 빨리 끝내게 하려고, 윤석열 대통령을 재판받게 하려고 세상에 내란 수괴란 말을 빼버렸어, 빼버렸어. 그 새끼가 잔머리도 잘 돌아가, 잔머리도. 그러나 너의 새 대가리 같은 잔머리에 넘어갈 사람 하나도 없어요. 국민이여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자!
지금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공식적으로 오십이 퍼센트 올라간 거 아시죠? 세상에 세상에 살다가 이렇게 좋은 날이 올 줄 몰랐어. 뭐냐? 전라도가 삼십사 퍼센트의 윤석열을 지지하고 나왔어요. 전라도가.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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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여러분에게 눈물 나도록 감사하고, 내가 다 한 사람씩 다 업어주고 싶은데 내가 모가지가 고장나가서 업어줄 수도 없고, 하여튼 말로 내가 여러분들 다 했는데, 반드시 오늘은 보니까 오늘은 안 들어올 것 같아. 공수처가. 공수처 저거는요, 대통령 만약에 여기에 진입하면 그 자체가 불법이야. 우리가 완전히 공수처를 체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체포. 체포할 자신 있어요?
예!
진짜요?
예!
내가 여기 올라오기 전에 뒤를 봤더니 뒤에 있는 또 여기 애국자들이 지금 여기보다 더 많아, 더 많아. 뒤에. 뒤에가 더 많더란 말이야. 동의하십니까?
예!
반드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애국자, 선지자 전광훈 목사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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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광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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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광훈!
지금 야.
전광훈!